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만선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물 깁는 시간이 필요하다. 막 구구절절 막 좋은 말이죠. 만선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물 깁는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이제 동해에 가보면요, 어, 제 친구가 이제 울진에서 양봉을 하는데 그 양봉장 옆에 가면 엄청나게 한 운동장 크기 정도 될 거예요. 그냥 뭐 야적장 같이 생긴 데가 있어. 거기 가면 뭐가 있냐면요, 엄청나게 큰 그물을 거기 다 말려요. 예, 말리는데 거기 이제 그물에 뭐 잡다하게 붙은 그, 그 많잖아요. 그죠? 뭐 플랑크톤도 있고 뭐 미역 줄거리도 있고 막, 막 붙어 있어. 그거를 다 세척을 해요, 기계로. 우리 뭐 시골에서 큰 분은 잘 아시겠지만 로타리 같은 그 기계로 이렇게 해가 그물을 털더라고. 그렇게 이제 털면 그거를 또 말아요. 말아갖고 다시 펼쳐. 그리고 거꾸로 드배갖고 또 말려. 말리고 그 부분 부분 중간중간에 그물이 빵꾸 났는 거를 이분들이 다 깁더라고. 그 왜 그렇게 하느냐? 또 먼 바다 나가서 고기를 많이 잡으려고 하면은 그 그물에 빵꾸 나면 글로 고기가 다 새버리잖아. 그래서 그분들이 그 땡빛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그물을 깁고 있더라고. 어부들에게는 손질해야 할 그물이 있습니다. 누구나 깁고 다듬어야 할 자기만의 삶의 그물이 있어. 누구나 깁고 다듬어야 할 자기만의 삶의 그물이 있다고. 우리 모두는 인생이라는 거친 바다로 나아가는 하나의 작은 배입니다. 바다로 떠나기 전에 시간을 내어 열심히 그물을 키웠는지, 혹시 찢어진 그물을 그대로 들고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들 점검을 해야 돼요. 만선의 기쁨을 누리려고 하면요, 그 그물 빵꾸 난 거를 깁지 않으면요, 만선은 물 건너간 거예요. 우리 인생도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누구나 깁고 다듬어야 할 자기만의 삶의 그물이 있어. 자, 그런데 여러분들, 김프로 옛날에 그 기억나요? 여러분들? 독수리. 독수리가 뭐예요, 여러분들? 깨어진 독을 수리하라. 여러분들, 정호성님만 좋은 말 하는 거 아닙니다. 김프로도 좋은 말 하잖아. 깨어진 독을 수리해야 돼, 여러분들. 깨어진 독을 수리해야 돼. 빵꾸난 그물을 기워야 된다고. 그래야 여러분들 우리가 만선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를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매일 그 불법 대여업체 쓰면서 하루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한번 벌어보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독수리가 전혀 안 된 분이라. 그물, 빵꾸난 그물을 전혀 깁지 않는 분이라. 이런 분들한테는 만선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없는 거예요. 깊은데 그물을 던져라.
예? 오늘 뭐 명언 뭐 쓰리 시리즈입니까 뭡니까요? 예? 인생은 바다이면서 우물입니다. 왜? 그냥 넓기만 하다면 바다이지 우물은 아니겠죠. 우물은 넓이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하다? 깊어야 우물로서의 존재 가치가 형성이 된대요. 인생은 넓은 바다가 되기만을 바랄 게 아니라 깊은 영혼의 우물을 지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얕은 곳에 그물을 던지면 큰 물고기를 잡지 못합니다. 위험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깊은 데에 그물을 던져야 큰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갯바위에 앉아 바다 낚시를 해서 고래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갯바위에서 고래 잡았다 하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갯바위에 앉아서 고래 잡을 수는 없어. 어? 아무리 위험해도 포경선 타고 망망대해로 나가야 고래를 잡을 수가 있다. 위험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깊은 데에 그물을 던져야 물, 큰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김프로가 여러분들한테 위험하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깊은 데 가가 그물을 던지라고 계속 이야기하잖아. 지금 그런데 여러분들 뭐 하고 있냐면은 공부도 안 하고 선도 안 긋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갯바위에서 지금 고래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다니까. 갯바위에서 낚시해가 고래 잡을 수 있어요? 못 잡아. 좀 파도가 쳐도 망망대해로 나가가 포경선 타고 가야 고래를 잡지. 깊은 데 그물 던져야 돼. 인생은 바다이면서 우물이라 안 갑니까? 넓기만 하면 그냥 바다지 우물은 아니잖아. 우물은 깊이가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의 배움의 깊이, 그죠? 공부의 깊이, 기법의 깊이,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냥 잡다 바다같이 보조지표 뭐 이거 찔끔 저거 찔끔 뭐 씨씨아이 stochastic 뭐 볼린저 밴드 parabolic, 김프로가 앞에 옛날에 강의하는 강의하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 찔끔찔끔 해봐야 여러분들 넓기만 하잖아. 깊이가 없잖아. 우리는 바다와 우물의 속성을 동시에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라. 우물이 뭐예요? 깊잖아. 깊어야 샘에서 물이 나오잖아. 그죠? 만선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그물 깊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